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그간 저에게는 조금 변화가 있었거든요. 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형이 조금 달라진 것 같지 않으세요? 칠월 십팔일에 제가 심부볼 제거 수술과 턱선, 턱선에 지방을 흡입을 했고요. 쪽 광대 쪽에 지방을 흡입을 했습니다. 칠월 십팔일에 동시에 세 가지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팔월 이십이일이고요. 한 달이 넘었어요. 마스크를 지금 이제 그래도 쓰고 다니잖아요. 마스크를 벗게 되면 얼굴 살이 굉장히 많이 빠졌다, 아니면 얼굴이 작아졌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대신 아, 효과가 있구나. 사실 이제 이 그 효과라는 것이 심부볼 제거와 그 턱선 지방 흡입 이런 경우에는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의 그 기간을 거쳐야지 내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이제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 굉장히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동안 굉장히 많은 시술을 해왔어요. 고백을 하는 거지만 제가 시술을 하게 된 이유는 이 볼, 이 꼬리 끝에 여기 늘어지는 심술보라 그러죠. 피부가 얇고 탄력이 없어서 또 잘 처지는 피부였었어요. 그래서 더 이제 이 심술보가 더 이렇게 점점 더 나이를 먹게 되니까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점점 더 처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구 년 전쯤에 안면거상을 했었어요. 안면거상을 했었고, 그러니까 좀 이른 시기였죠. 근데 이제 제가 한 이유는, 안면거상을 한 이유는 여기 자꾸 이제 처, 이쪽 부분이 자꾸 이제 심하게 처진다는 느낌이 드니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안면거상을 했었거든요. 그런 어떤 그 효과가 보통 십 년 정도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의 십 년이 됐잖아요. 중력의 힘에 의해서 또 이렇게 밑으로 처지더라고요. 어, 나름 굉장히 신경도 많이 쓰였고, 실도 넣어봤었고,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리프팅, 리프팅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어, 제가 만족할 만한 그런 시술들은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음, 안면거상을 하고 나서, 나서 그 몇 년 동안은 그래도 굉장히 나름 만족을 하고 살았는데, 나이가 드니까 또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또 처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뭐 실을, 실도 넣어봤고 레이저 리프팅도 해봤고 했지만 실과 레이저 리프팅만으로는 어떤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시간과 비용을 투자를 했을 때 전혀 저에게는 그 만족스러운 결과가 없었어요. 우연히 알게 됐는데 요 심부볼 지방이라는 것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됐어요. 근데 제가 심부볼 지방이 제 나름대로 느끼기에 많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심부볼 지방 제거를 수술한 분들의 후기라든가 사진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보고 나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심부볼 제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바로 다음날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제 상태를 보여드리고 선생님과 상담을 했는데 제 예상대로 심부볼이 있는 상태였고요. 이 지방 흡입을 하게 되면 좀 더 만족할 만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선생님들을 보시면 아시잖아요. 어, 그래서 어, 날짜를 잡고 수술을 했어요. 어, 이런 심부볼 제거 같은 경우에는 전신 마취를 하지 않는다 그러시더라고요. 심부볼 지방 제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음, 이 통증이 얼마나 되는지, 수술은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얼마나 이 붓기가 오래 가는지 이런 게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심부볼 지방 제거 같은 경우에는 입 안쪽으로 구멍을 냅니다. 저는 마취를 하고, 마취도 치과 가시면은 이 치아를 뽑을 때 그 마취 있잖아요. 그거보다도 훨씬 더 아프지 않았어요. 그 비, 비교를 그렇게 해주시던데 저는 훨씬 더 그 치과에서 하는 마취보다도 어, 통증이 아주 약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느낀 통증은 그 정도였었고요. 약간 따끔하고 약간 욱신거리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마취를 해주셨고요. 입을 벌린 상태로 제가 이제 수술을 받았잖아요. 구멍을 내시고 뭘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뭐 파내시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뭐가 이렇게 딱 당겨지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 입 안쪽으로 뭐가 이렇게 탁 밀착이 되는데, 아, 이것이 지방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뭔가가 하여튼 닿았어요. 어, 근데 그게 아마 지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양쪽으로 제거를 해주셨거든요. 근 오십 년을 넘게 제 얼굴에 붙어있던 지방이었어요. 때문에 잘 안 떨어지는지 이렇게 당기는 느낌도 있었고 그랬어요. 근데 아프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양쪽을 떼어냈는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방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고 하셨어요. 그 지방을 보여주시는데 한 손가락 두 개의 마디 정도 지방이 두 덩어리가 제거가 됐어요. 어, 심부볼 지방 제거를 먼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방 흡입인데요. 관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다 나왔다 하시면서 지방을 제거를 하잖아요. 얼굴도 마찬가지로 그런 방법을 하셨는데요.
턱살과 앞볼 부분의 지방 흡입을 위해서 먼저 마취 주사를 볼 쪽 부분에 놔주셨는데요. 저는 두 군데 지방 흡입이라 범위가 좀 넓었어요. 그래서 마취 주사를 많이 놔주신 것 같더라고요. 이 차로 마취약과 지방 흡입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물이 섞인 약물을 주입해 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얼굴이 빵빵하게 이렇게 붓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던 상태에서 이제 제 얼굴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지방과 아래에 있는 지방들을 다 제거를 해주셨는데, 이게 네 군데에 구멍을 내서 지방을 흡입을 하셨어요. 요 심부볼 제거보다는 시간이 좀 걸렸는데 그 약물을 주입할 때 뻐근하고 약간 불편함 이런 것들은 있었어요. 그런데 심부볼 지방 제거와 지방 흡입을 하면서 바늘 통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방을 흡입을 이제 하시는데 그때도 거의 제가 뭐 느끼지 못했어요. 느끼지 못했고, 어, 하면서도 또 어떤 그 걱정이 있었냐면 이 안면부에 신경이 많이 지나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 잘못 건드리게 되면 또 뭐 마비가 될 수도 있고 수술을 하는 동안 그런 걱정이 좀 들긴 했는데 부작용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지금 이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방 흡입을 하고 나서도 그 지방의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만 시험관 두 개를 보여주시는데 지방의 양이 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못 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얼굴의 지방은 생각보다 저는 많을 줄 알았는데, 어, 오히려 심부볼 지방보다 이 시험관에 들어있는 지방이 훨씬 더 적게 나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다고 말씀하셨고 심부볼 지방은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음, 수술이 끝났을 때는 뭐 얼굴이 엄청 많이 부었었어요. 약물들이 다 완전히 빠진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부었었어요. 어, 제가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놀라지 마시고요. 한 번은 거쳐야 되는 그 보기가 좀 싫은 그런 모습이지만 좋아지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이제 결정해서 한 수술이었기 때문에 그 정도의 붓기 이런 거는 어, 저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붓기가 있는 그런 모습 이런 것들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러한 상황이 있으니까 염두에 두시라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 팔월 십팔일 날 제가 수술을 해서 오늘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이런 모습으로 지금 제가 카메라 앞에 앉아 있습니다. 어, 혹시 시간과 비용을 투자를 해서 정말 실도 넣어봤었고 레이저 리프팅도 많이 받아봤는데 만족한 결과는 얻지 못했어요. 이런 심부볼을 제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을 넣어서 당겨주거나 그런 것은 소용이 없다는 것을 제 얼굴에서 제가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심부볼이 많은데 실을 넣어서 당겨주고 해도 얼마 못 가더라고요. 실 같은 경우는 정말 저는 얼마 못 갔어요. 보통 이제 뭐 육 개월 정도의 그런 간격으로 유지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거의 뭐 육 개월은 고사하고 얼마 못 가서 다시 원위치. 저는 이번에 심부볼 제거와 지방흡입, 이 턱선 지방흡입, 앞볼 지방흡입을 하면서 정말로 제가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 심술보, 마리오네트 주름, 그 다음에 얼굴에 그 볼살이 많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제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 공개를 했습니다. 어, 그동안 뭐 제가 어떤 시술을 했는지, 그런 시술보다도 제가 이번에 한 심부볼 지방 제거와 지방 흡입, 턱선과 앞볼의 지방 흡입, 이것이 저는 지금 제가 그동안 해온 시술 중에서 제가 제일 잘한 시술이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방을 떼어낸 자리가 이제 거기가 딱 리프팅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점점 지금 제가 리프팅이 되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심부볼 지방 제거의 효과는 심부볼 지방을 제거하면 피부가 뼈에 붙게 되고 처진 피부는 올라붙게 되어 얼굴이 작고 갸름하게 될 뿐 아니라 리프팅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심술보 때문에 많이 이제 고민을 속으로는 막 속앓이를 했었죠. 결정을 하고 수술을 받았고, 어, 지금 이제 한 달이 넘은 지금 저와 같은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어, 정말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으로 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삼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 기간이 되면은 더 이제 그 리프팅이 잘 돼서 더 이뻐지는 모습이 될 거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지금보다 더 리프팅이 되고 매끈하게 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수술을 하고 나서는 다섯 시간 동안 물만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거기 마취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입도 잘 안 다물어지더라고요. 거기가 참 약간 민망했는데 붕대를 크게 말아서 넣어주시는데 저는 선생님께서 피부가 워낙 얇기 때문에 붕대를 작게 말아서 넣어주시더라고요. 딴 분들 보면 굉장히 크게 말아서 넣어주셨는데 선생님 작게 말아서 넣어주셨고요. 심부볼 지방 제거 같은 경우에는 어, 입 안쪽에서 어, 꺼낸 다음에 꿰매는 그런 절차를 생략을 하시더라고요. 지방 흡입을 한 곳은 한 땀씩 해서 꿰매 주셨고요. 수술 후에 이제 그 가멘트를 해서, 가멘트 땡김이라 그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수술을 하고, 나, 하고 나서 수술을 하고 나서 이렇게 이거를 당겨, 당겨서 하는 땡김이라고 해서 가멘트라 그럽니다. 요즘도 계속 지금 하고 있거든요. 가멘트는 수술 직후부터 수술 삼 일까지 압박을 계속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삼 일 동안 계속 이걸 했었고요. 수술 부위에 혈액이나 체액이 고이지 않게 해서 붓기와 멍을 최소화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이제 계속 이걸 하고 있었고요. 삼 일째 아침에 가멘트를 벗고 가멘트 내의 얇은 거즈도 제거했습니다. 심부볼 제거 수술을 제가 했기 때문에 후 여덟 시간 압박 후에 압박볼이라 그러죠. 아까 그 손뭉치 넣어준 거 그거를 어, 빼줬습니다. 이제 그 오 일째 되는 날 제가 어, 가서 이 실을 제거를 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수술 후 삼 일 후부터 십 일간 밤에 잘 때는 약 여덟 시간 정도 이 가멘트 땡기미를 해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어, 이제 했는데 여름이라서 그런지 아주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꾸준하게 십 일 동안 가멘트를 했습니다. 한 달 간 넘은 이 시점에서 제가 이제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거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한 수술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이 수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제야 알았나 싶을 정도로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변화되어 가는 모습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